이게 화면으로 찍으면 좀 밝아 보이는데 진짜 꽤나 어두워서 무서워. 아, 냄새 좋아. 시골 냄새. 근데 사실 니콜로가 있었으면 심심하진 않았겠지만 조용한 나만의 시간은 없었을 것 같아. 뭔가 약간 감동이야. 울컥했어. 평화롭구만. 새끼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고. 아, 애기 엄청 작아. 감자밭입니다. 진짜 머리는 언덕이구만. 잊을만 하면 나오는 언덕. 그리고 스카프 잃어버렸다. 아, 씨, 어떡하지? 팔 가려야 되는데. 평평한 돌길이라 좋긴 한데, 와, 진짜 이제 그만 내려가면 좋겠다. 근데 도가니가 나만 하질 않아. 진짜 굴러 내려가고 싶다. 무릎 아파. 쉬어가는 타임.
That's fine. <laughs>
동물농장이야 뭐야.
Sí, pero ella se creyó
que ya había llegado,
que eso, pero le faltaba esto, y claro,
진짜 약간 그만 올라가고 싶다. 아, 2일차라고 안 힘든 건 아니야. 2일차도 힘들어. 발 엄청 더러워졌어. 진짜. 더 와야 돼, 더 와야 돼. 드디어 다 와간다. 너무 힘들어. 막상 또 보니까 배가 고프네. 이것도 생각보다 맛있다. 엄청 부드러워. 진짜 내 생명줄이었는데 하나 누가 훔쳐갔어. 진짜 어이없어. 한 5분도 안 되는 사이에 <laughs> 없어졌어. 일단 하나로 버텨야 됩니다. Hello. 오늘도 숙소가 나름 만족스럽습니다.
Oh my God.
Finish? Listo?
머리 거의
세상에.
好啊，好啊，好啊。